여기 지금 재학생 몇 학년이죠?
이 학년이요.
아, 이 학년 우리 응원단장인데 아주 그 대단한 혈기와 조직적인 그 응원이 너무 돋보이는 것 같습니다. 자, 우리 그 응원할 때 어떻게 연습했으며 또 앞으로 어떻게 했으면 좋겠다고 한번 얘기 좀 해주세요.
네, 이 주 동안 굉장히 열심히, 열심히 응원 연습했거든요. 어, 네 시 수업을 네 시간 정도 빠지면서 정말 힘들게 했어요. 근데 좀 학교 지원이 좀 약한 게 좀 서울에 있어서 좀 많이 도움 좀 줬으면 합니다.
네, 네, 감사합니다. 아주 열심히 하고 오늘 아주 개인전은 꼭 우승으로 만들어 주십시오.
예, 화이팅입니다.
네, 자, 우리 한번 화이팅 한번 합시다. 시작!
화이팅!
화이팅!